왕으로 오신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왔대. 어, 올레리 꼴레리 예수님이 애기래 애기래. 그래요? 예수님은 왕으로 오신 거야. 뭘로 왔다고?
왕으로.
왕으로 오신 거야.
인간이 아니라 왕으로.
왕. 에이, 고작 마구간에 있었다면서요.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왕으로 오신 거야.
왕이 아니잖아요.
왕인데 마구간에 있으면 어때?
왕.
왕인데 거진데 왕궁에 있으면 어떡할 거야? 거지잖아. 그치? 왕인데 마구간에 있어.
그걸 받아들이면 부자 되는 거 아닌가?
왕이야. 그치? 맞아. 왕인데 식당에 갔어. 그러면 식당 점원이야?
아니요?
왕이지?
그냥 왕이에요.
왕인데 마구간에 있어. 왕이야? 마부야?
왕.
왕이잖아. 그치? 거진데 음 궁궐에 갔어. 그러면 왕이 되나?
아니요?
아니야. 거지야. 그치? 거지. 그게 자기 신분이라는 거야. 자기 정체성이라는 거야. 예수님은 이 땅에 아가같이 아가의 모습으로 처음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뭘로 왔어요?
왕.
왕. 맞아. 뭘로 왔다고?
왕.
왕으로 오셨어. 그래서 예수님이 오기도 옛날 전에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예언하고 있는 거야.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오실 것인가? 이거를 예언하고 있어. 맨 처음에 왕으로 오시는데 어떤 왕으로 오시냐면 전능의 왕. 전능하신 왕. 전능의 왕으로 오신데 전능한 게 뭔지 알아요? 전능. 전능이라는 말은 한자로 만들어진 말이야. 능력이 모든 능력을 다 갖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많이 들었던 말 있죠? 못할 일 전혀 없네. 짠빵. 옳지. 못할 일 없는 분. 못할 일이 없어. 못하시는 일이 없는 왕으로. 못할 일 없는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거야. 이 땅에 못할 일 없는 왕. 그래서 이 못할 일 없는 왕을 가지고 전능왕이라고 말하는 거야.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왔는데 그 사실을 이 왕을 누가 막을 수 있을까 없을까? 아, 안 돼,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막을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 전능왕을 오시는데 아무도 마귀도 막을 수 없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막을 수 없었어요. 이 전능왕처럼 누구도 또 할 수 있나? 못할 일 없는 존재가 이 왕 말고 따로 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요, 없어요. 누구도 흉내낼 수 없어. 누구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그분으로 이 땅에 오신 거야. 이분이 바로 전능하신 왕. 누구의 전능하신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라고?
예수님.
맞아, 예수님. 예수님은 아무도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시는 전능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거야. 전능왕 오셔서, 우리 찬양도 있거든. 전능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어, 전능하신 하나님, 못할 일 없는 <clears throat> 그 하나님으로 이 땅에 와서 그럼 어떻게 했느냐? 오셔서 진짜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어. 그 문제 다 싹 다 해결했어. 아무도 못하는 문제를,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싹 다 해결해 버렸어요. 어떻게 해결했냐? 어? 사람들이 못하는 문제, 우리가 다른 왕들이 할 수 없는 문제, 어, 그런 문제가 도대체 뭔데요? 이런 문제가 있나요? 있어, 있어, 있어. 뭐냐면, 그런 문제가 뭐냐면 바로 죄야, 죄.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죽게 돼 있어. 죽어야 되는데 이 죄의 문제를 싹 해결해 주셨어. 죄에서 아, 이제 없던 걸로 해. 이 애한테서는 죄를 묻지 마. 이제부터 재우한테서는 죄를 묻지 마. 죄를 찾지 마. 없던 거야. 얘한테는 없어. 어, 이렇게 싹 지워주시려고 이 땅에 왔어. 그거는 엄마 아빠도 할 수 없거든. 그거는 어떤 높은 다른 사람도 다른 왕도 할 수 없거든.
오직 예수, 오직 예수님만
그렇지. 오직 예수님만 할 수 있어. 그 예수님이 오직 그렇게 하실 수 있기 위해서 전능왕으로 오신다고 예수님이 오기 전부터 이렇게 예언을 한 거야. 전능왕으로 오실 것이다 라고. 또 예수님이 모든 문제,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 문제를 또 해결했어. 그 해결한 게 뭐냐? 이 죄를 잡고 있는 마귀, 이 사탄 마귀를 싹 다 해결했어. 마귀는 어, 나 한 번만 봐줘 마귀야. 그러면 마귀나 귀신이 아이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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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그러나요?
아니요.
아니지. 마귀는 그렇게 봐주지 않아. 아, 나 불쌍하잖아. 아, 나 가난하잖아. 아, 나 아프잖아. 그러니까 나 한번 봐주라고.
그래서 소용없어요.
그러면 어떡할까 귀신이?
더, 더해줘.
그렇지, 더하지. 그지? 더해. 귀신들은 있잖아, 착한 사람, 아픈 사람, 배고픈 사람, 가난한 사람은 더 막 이렇게 막 더해. 더 한단 말이야. 그래서 그래가지고 동혁아 동혁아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뭘로 오셨냐면 어? 뭘로 오셨냐면 뭘로 오셨냐면 전능왕으로 오셨어. 오셔서 마귀를 싹 다 해결해버렸어. 아무도 마귀를 다른 어떤 왕도 칼로 총으로 감옥에 가둘 수 없는 이 왕, 마귀를 싹 해결하시는 그런 전능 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우리에게 자기가 왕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어떻게 했냐?
왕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어. 예수님의 백성을 삼아주셨어. 어, 예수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사람이 된 거야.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 전능왕 그분뿐이거든. 이 전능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님?
예수님. 맞아. 예수님이에요. 이 예수님이 전능왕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오셔서 우리를 백성 삼아줬어. 그런데 아우 샘내고 질투하고 아 싫어 싫어 방해하고 싶고 그런 존재가 있겠지? 이런 존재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죄 지어도 괜찮아. 너가 지금 아프잖아. 그러니까 죄 지어. 너가 지금 돈이 없잖아. 가난하잖아. 그러니까 죄 지어. 도둑질해. 괜찮아. 쟤가 너한테 잘못했잖아. 그러니까 너도 가서 때려. 이렇게 우리 마음에다가 막 죄를 짓게 막 하는 존재가 있어.
어떤 마귀.
그렇지. 마귀가 그렇게 해. 그렇지? 그러면 근데 이렇게 하는 존재가 이 전능왕을 실, 어, 시기해서 질투해서 어떻게 하냐면, 야! 믿지 마! 믿음 갖지 마! 예수님 이름, 그 이름 믿지 마! 그 이름 나만도 못해. 아유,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이 이름 버려, 버려. 예수님 버려. 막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하느냐? 다른 왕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나 힘세지, 나 높지, 나 크지 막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면서 예수님을 버리라고 하는 그런 방해를 해요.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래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이렇게 청년들이 되고 이렇게 할 때도 만약에 만약에 나타나서 마귀가 법으로 교회 가는 사람은 이제부터 학교 오지 마. 그러면 어떡할래? 예배 드리러 가는 사람은 이제부터 학원에 오지 마.
왜요?
그러면 어떡하지?
안 가는데요?
어? 어떻게? 학원 다닐 사람은 이제부터 교회 가지 마. 어, 그러면 어떡하지? 그렇게 하는 날도 올 수 있단 말이야.
가면 되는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냐면, 야, 무조건 세 살 이하의 아이들은 다 내놔.
그냥 가면 되는데.
당신네 집에 있는 애기 다 내놔. 그래가지고 그 애기들을 다 잡아다가 죽였어.
왜요?
그러기도 했어. 예수님이 태어날까봐. 전능왕이 태어난다고 소문이 있었거든. 그래서 왕이 나타날까봐 누구네 애기가 왕으로 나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다 죽여! 어, 이렇게 해서 애기들을 다 내놔! 너네 집에도 내놓고 그 윗집에도 내놓고 그 아랫집에도 내놓고 다 내놔! 애기 내놔! 이러고 그 집 아들들을 다 뺏어다가 죽여버렸다니까. 그런 날도 그런 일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막을 수 있었느냐? 막을 수 없었다 그랬죠? 예수님은 태어나셨고 이 땅에 전능왕으로 오셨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또 그럴 거야. 그런 일이 있을지도 몰라. 그럼 어떡하지? 믿음 버려. 예수님 믿지 마.
그런 날이 오면 아이 그래 믿지 말자. 어, 그러고 버릴 거예요. 전능왕은 우리가 어, 갈등하는구나 니네. 전능왕은 어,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왜 하나? 이런 일이 진짜 올 때를 대비해서 하는 거야 얘들아. 전능왕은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하고 아이 싫어 나는 예수님 믿을 거야. 그러면 우리가 손해나게 하느냐? 그러면 전능왕이 아니잖아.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해도 우리가 손해받지 않아. 손해되지 않아. 손해가 없어. 손해받지 않게 하실 수 있는 분. 우리가 이 땅에서 어, 망하게 하느냐? 망하지 않아. 망하지 않게 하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전능왕이야. 그렇기 때문에 전능하신 왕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믿음을 버리는 게 아니라 전능왕을, 전능하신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딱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나머지는 예수님이 책임져줘. 왜 그러냐면 이분은 영존하시는 하나님, 영존의 왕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영존은 영원히 계신다는 뜻이야. 영원히 계시는 분이다라는 뜻이야. 만약에 세종대왕이 지금까지 아직까지 우리, 우리랑 같이 왕이에요? 우리의 왕? 아니죠? 세종대왕이 아주 훌륭했어. 많은 사람들이 반대하는 한글도 만들고 그러는데 그 반대할 때 학자들에게 너 그거 만들지 마! 그 글자 만들지 마! 이렇게 따라다녔던 다른 방해하는 다른 신하들이 있을 때 누가 막아줬냐? 그 학자들을. 세종대왕이 막아줬거든. 세종대왕이 왕이니까 막을 수 있었어. 근데 세종대왕은 지금 돌아가셔서 안 계셔. 지금 한글을 쓰는 사람들 우리는 많이 쓰고 있지만 세종대왕은 죽었어. 세종대왕이 다시 나타나서 야! 이렇게 이렇게 해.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왕으로 우리를 우리를 보장해주고 보호해줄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그때는 힘을 막 쓸 수 있었지만 지금은 세종대왕이 막 우리 나타나서 우리에게 힘을 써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왜냐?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랑 같이 없잖아. 죽었어. 그치? 지금 있지 않아. 그 예수님도 뭐든지 다 해주실 분이고 못할 일이 없는 분인데 잠깐 있다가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 그러면 방해하고 야 믿음 버려! 그 이름 버려! 막 그러면 버려야 된다니까. 버릴 수밖에 없다니까. 그런데 이 예수님은 영존의 왕이야. 영원히 계시는 분이야. 영원히 계시기 때문에 예전에도 우리를 보장해 주셨고 지금도 여러분을 딱 건드리지 마. 아무도 주민이 정민이 건드리지 마. 아무도 유진이 예지를 건들지 마. 이렇게 보장해 주실 수 있어. 내가 믿음 안 버릴 거예요. 내가 예수님 이름 꽉 붙잡을 거예요. 이렇게 할 때도 그래, 내가 너를 지켜줄게. 이렇게 우리를 보호하고 보장하고 다 해주실 수 있어.
여러분이 어딜 가든 언제 열 살이 되든 열다섯 살이 되든 서른 살이 되든 간에 그때까지, 여러분이 살아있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천국에 가고 예수님 심판하시러 다시 오시는 그때까지 우리를 끝까지 끝까지 보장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우리가 더 오래 살을까? 예수님이 더 오래 계실까? 우리가 지구에 있는 날이 더 길까? 예수님이 지구 가운데 계시는 날이 더 길까? 누가 더 오래 있을까? 지구에? 어? 이 땅에 우리가 더 오래 내가 음, 예수님이 오시, 오시기, 오신 다음까지 내가 막 남아있을까? 아니야. 그치? 아니야. 누가 더 오래 여기 있을 수 있느냐? 아우, 예수님. 우리는 나는 삼 년, 삼십 년 후에, 아니면 삼 년 후에, 아니면, 어, 십오 년 후에 어, 죽을지 어떻게 알아? 그치? 그렇지만 예수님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한 때까지 계속 계시는 분이야. 계속 계시는 분. 언제까지? 영원까지 계시는 분. 영원히 계시는 분이야. 그렇기 때문에 보장을 믿을 수 있는 거야. 그분이 보장해 주겠다고, 그분이 보호하겠다고 한 거를 그래서 끝까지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 있고 앞으로도 이만큼 우리가 여러분이 다 사는 날까지 여러분을 보장할 수 있어요. 그게 영존하시는 왕이에요. 이렇게 영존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라고? 누구라고? 예수님. 맞아요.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또 하나의 왕이 있어요. 또 하나의 왕은 뭐라 그랬지? 맨 마지막에. 그렇지. 평강의 왕이라 그랬죠? 평강의 왕. 평강의 왕이에요. 평강이 뭐예요? 평강. 평강이 뭘까? 편안한 거, 그걸 얘기하는 거죠? 편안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아이, 싸우지 말자. 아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시끄러우니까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움을 피해 다녀서 시끄러우니까 피해 다니기 때문에 평강일까? 피해 다녀, 아우, 싸우지 마, 시끄러워. 양보해, 양보해. 아이, 양보하고 이해하고. 아유, 그냥, 그냥 그렇게 해. 그러기 때문에 평강일까? 예수님 왜 평강의 왕으로 오셨다 그럴까? 평강에 다 해결됐어. 왜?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까? 아이, 다 줘버려. 아, 달래는 대로 다 줘. 그래서 평강의 왕일까? 그렇게 하려고 예수님이 평강의 왕으로 했을까? 예수님 평강의 왕이래. 어떻게 해서 평강의 왕이 됐을까? 알려줄까? 어떻게 했는지. 다 양보했기 때문이 아니라, 다 참았기 때문이 아니라, 도망다녀서 피해 다녀서가 아니라 어떻게 했느냐? 평강의 왕, 바로바로 싸움을 이겼기 때문이야. 이겨서 정복했기 때문이야.
딱 정복해서 예수님이 깃발을 딱 꽂았어. 그래서 딱 평강할 수 있는 거야. 평강하고 그 안에 지키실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마귀의 세력을 완전히 결박해서 이겼기 때문에 그 이름만 들으면 마귀가 덜덜 떨고 도망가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평강의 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평강의 왕, 이 왕으로 이, 오신 거예요. 이기신 분이라는 뜻이야. 이기셨다. 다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마귀 권세, 죄의 권세 다 이기고 이것을 정복하신 분, 그래서 평강으로 다스리시는 분, 그래서 평강의 왕이에요. 이 예수님, 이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있어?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죄를 다 꺾으시고 해결하시고 마귀를 꺾으신 이 예수님이 어디 있어? 평강의 왕이 어디에 있지? 어, 걔 마음엔 있고 너는 없어. 그렇지. 내 마음에 있어요? 내 마음에 이 평강의 왕, 영존하시는 왕, 전능의 왕이 있는 사람을 보고 뭐라 그러냐면 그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거야. 우리는 누구냐? 왕으로 오셨다. 그러면 왕에게는 반드시 뭐가 있어요? 백성이 있는 거야. 백성을 다스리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다스리기 위해서 왕이 오는 거야. 그렇지 않으면 왕일 필요가 없어. 구경꾼 어떻게 됐나 좀 보러 오는 거? 어이, 쟤 안타깝게 됐네. 어이, 쟤 어떡하냐, 불쌍해서. 그냥 이렇게 봐주러 오는 분이면 왕으로 오질, 올 필요가 없어. 근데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어요. 그건 뭐냐면 그분이 지키시는 백성을 삼겠다는 거거든. 누구를? 나를, 여러분을. 동우, 동혁이를 왕이신 예수님이 백성을 삼겠대. 이 예수님이 나를 백성 삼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이 예수님이 지금 내와 함께 계셔야 돼. 동우야, 동우 예수님, 이 영존하시는 한 예수님 왕, 평강의 왕, 전능의 왕이 동우와 함께하면 좋겠어요. 그쵸? 오, 맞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 동우 마음을 이렇게 열어서 이 예수님 내 마음속에 오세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할까요? 네, 그러면 이렇게 해봐. 손을 모으고 우리 다 같이 평강의 왕, 전능왕, 영존하시는 왕 예수님께 내 마음속에 오시도록 기도할 거야. 아직까지는 어떤 왕이었는지 몰라. 왕 아닌 사람도 있었어. 이제는 왕으로 오시라 그럴 거야. 동우, 선생님 소리 잘 듣고 따라서 해요. 할 수 있지요? 응, 그렇지. 소, 기도손, 기도눈.
기도 마음 됐죠? 평강의 왕,
평강의 왕,
전능의 왕, 영존하시는 왕,
전능의 왕, 영존하시는 왕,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활짝 열고 예수님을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나의 왕으로 초대합니다.
초대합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지금 오셔서
지금 오셔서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내 마음에 지금 오신 예수님
내 마음에 지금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영원토록
이제부터 영원토록 나와 함께 계시며
나와 함께 계시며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나의 왕이 되어주세요.
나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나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동우야, 동우야. 예수님, 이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 전능의 왕이신 예수님, 지금 어디로 오셨어? 어? 어디에 오셨지? 어디에 오셨을까? 어디에 오라고 우리 그랬지? 동우 마음속에 오시라고 했어요? 어? 동우 마음속에 오세요 그랬어요? 네, 오, 동우 마음속에. 그러면 예수님이 동우 마음속에 와주세요 그랬는데 동우 예수님이 아 싫어 그랬을까? 진짜로 예수님이 동우 마음속에 왔을까? 왔을 것 같아? 안 왔을 것 같아?
선생님.
어? 오실 것 같아. 그치? 맞아요. 예수님이 안 보이지만 예수님이 동우 마음속에 지금 오신 거야. 와주세요. 그러면 예수님은 거절하지 않아. 너 마음속에 오신다고. 알았지요, 동우? 어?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그러면 어디에 오셨다고? 동우 어디에 오셨다고 예수님이? 주머니에 오셨어? 마음에 오셨어? 내 마음에. 그렇죠? 동우 마음속에 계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동우와 함께 계시는데 낮에도 밤에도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밖에서 놀을 때도 집에 있을 때도 다 동우와 함께 계시는 거야. 알겠어요? 동우 마음속에. 예수님이 어디 있다고? 어? 주머니에 있다고? 마음에 있다고? 마음에 있다고. 어디 있다고? 네 마음에. 누구 마음에? 동우 마음에. 해보세요. 동우 마음에. 어, 동우 마음에 계시는 거예요. 알겠지요? 어, 그러면 이제 동우도 예수님의 백성이 됐네. 예수님이 다스리는 그 나라의 그 백성이 된 거야. 와, 축하해요. 환영합니다. 자,
선생님,
지금 헌금 시간 아니지? 이제 예수님은 전능의 왕으로, 평강의 왕으로, 영존하시는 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라고요? 누구야? 예수님. 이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내 마음에 이 예수님이 있는 사람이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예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나라의 백성인 사람 손 모아보세요. 예수님 내 마음에 있는 사람, 평강의 왕이 나와 지금 함께 있는 사람, 예수님이 내 왕인 사람 눈 감아보세요. 예수님이 내 왕이 맞는 사람 기도하겠습니다. 평강의 왕, 전능의 왕, 영존하시는 왕 예수님, 지금 내 마음에 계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주일학교의 왕이 되어주시는 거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의 한 사람 한 사람 지금부터 영원토록 왕의 백성으로, 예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도록, 정복하며 이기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세상의 불신앙도 이길 수 있는 승리의 자녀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동우와 동혁이가 어, 예수님의 백성으로 세워졌습니다. 이들을 주님 붙잡아 주셔서 예수님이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보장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저들 가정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